네, 안녕하세요. 글로벌 리서치팀에서 미국 주식을 담당하고 있는 박기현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미국 전력시장 전반에 대한 현황, 그리고 그 가운데서 왜 태양광 산업이 전력 쇼티지 사태의 수혜 산업이 되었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네, 첫 번째 이슈부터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첫 번째 이슈는 미국 전력시장의 전력 부족, 구조적 이슈와 배경은 무엇인가입니다. 사실 미국 전력시장은 지금 수요의 구조가 바뀌고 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2005년에서 2019년까지 이 그래프를 보시면 잘 아시겠지만은 이제 미국의 전력 소비량은 사실 거의 정체되었다고 볼 수 있겠죠. 0.07%, 즉 거의 증가하지를 않았습니다. 근데 2020년 들어서는 보시다시피 이제 전력 소비량이 1.47%씩 매년 증가를 하면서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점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수요를 끌어올리는 축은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잘 아시다시피 AI 데이터 센터와 클라우드 서버의 증가이고, 두 번째는 반도체 배터리 공장 같은 첨단 제조업의 리슈어링, 그리고 세 번째는 전기차 충전과 히트펌프와 같은 전력화, 마지막으로는 폭염 확산에 따른 냉방 부하입니다. 특히 데이터 센터의 비중 같은 경우에는 2023년 4.4%에서 2028년 전체 전력 소비량의 7에서 12%까지 확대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즉 전력 소비도 2024년에 사상 최고치를 찍은 이후 2025년, 2026년까지 꾸준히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반면 이렇게 전력이 부족한 사태임에도 불구하고 현재 미국 같은 경우에는 송전망의 인허가, 그리고 공사의 기간, 그리고 개통 접속 대기 등 구조적 제약으로 인해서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이런 현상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는 일시적인 요인이 아니라 향후 10년 혹은 더 이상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 구조적 전력 부족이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저희가 지금 현재부터 잘 알아둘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 이슈로는 이제 트럼프 행정부 2기에서 천연가스와 원자력 발전에 대해서 굉장히 강한 푸시를 걸고 있죠. 이것이 단기적 전력난에 대한 해소 방법으로서 사용되기는 굉장히 어렵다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공사 기간입니다. 이제 라자드라고 하는 운용사에서 나온 기준으로 봤을 때 유틸리티 태양광은 평균 15개월이면 상업운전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반면에 가스 복합 화력 발전 같은 경우에는 약 24개월, 신규 원전 같은 경우에는 약 7년 정도를 보통 가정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투자 결정을 내린다고 해도 실제 전력 발전까지 나오는 시점은 가스는 2027년 전후, 원전 같은 경우에는 2030년 이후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둘째는 인허가와 지역 반대 이슈입니다. 가스발전소는 발전 부지뿐만이 아니라 그에 들어가는 천연가스 파이프라인, 저장 시설까지 환경 규제를 모두 통과해야 되고, 원자력 발전 같은 경우에는 안전성 검증과 그리고 건설 리스크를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그 문턱이 더욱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도 여러 노후된 천연가스 발전소 등의 은퇴가 지금 예정되어 있는 상황이어서 단기적으로는 오히려 가용 설비가 더 줄어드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정책 그리고 경제적 리스크인데, 천연가스와 원전 투자 같은 경우에는 사실 30년에서 60년을 바라봐야 되는 그런 자산입니다. 일반적으로 천연가스 발전소 같은 경우에는 수명을 보통 25년에서 30년 정도로 잡고, 원전 같은 경우는 최대로 운영한다고 할 시에는 80년까지도 운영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장기 자산들이 만약에 행정부가 교체된다고 하면은 또 그때 가서 에너지 정책이 바뀔 것인데 그에 관련해서 충분히 대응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다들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장기의 미래 자초자산이 될 수 있는 그런 자산에 지금 대량으로 투자가 들어가기에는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런 이유로 트럼프 행정부가 천연가스와 원자력 발전에 대해서 강한 푸시를 걸고 있다고 할지라도 2020년 중반, 지금 현재 이 전력 부족 사태를 막기까지는 이 두 가지 에너지원이 한계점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이슈 같은 경우에는 태양광이 과연 다른 에너지원 대비했을 때 가지고 있는 장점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태양광이 가지고 있는 장점은 아주 쉽게 요약이 가능한데요. 싸고 빠르고 그리고 확장성이 높다입니다. 첫 번째는 발전 단가입니다. 유틸리티급 태양광의 균등화 발전 원가는 38에서 78달러, 메가와트 시당 38에서 78달러로 천연가스 발전과 원전 대비 저렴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에서 확인 가능하듯이 다른 에너지원들과 비교했을 때 가장 저렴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런 차트를 보시면은 정부에서 나오는 보조금 등을 다 고려한 수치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제 모든 요소들을 다 제외하고 순수하게 발전 원가로만 따졌을 때 비교한 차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설치 속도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태양광 평균 15개월이면 상업 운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최소 2년 이상 걸리는 가스 그리고 7년 이상 걸리는 원전과 대비했을 때는 굉장히 시간적인 격차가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태양광 같은 경우에는 모듈, 인버터, BESS 등 굉장히 표준화된 부품으로 이루어진 산업이라 한번 생산 능력이 깔리면은 규모의 경제를 이룰 수 있는 그러한 에너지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러한 각 부품들이 완제품으로서 공장에서 생산되어서 그것이 현장에서 조립되는 형태여서 다른 에너지원들과 비교했을 때 발전소를 짓는 난이도 자체가 굉장히 낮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 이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책 변화 후에 미국 태양광 섹터에 어떤 기회와 제약이 생겼나인데요. 사실 올해 중순쯤에 이제 트럼프 행정부에서 OBBBA라고 하는 그러한 법안을 발표함에 따라서 이 태양광 섹터가 굉장히 좀 혼란을 겪은 바가 있습니다. 다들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제 태양광 섹터 같은 경우에는 이 OBBBA에 따른 영향을 생각보다 그렇게 크게 받지는 않았습니다. 특히 제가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 AMPC라고 하는 그러한 보조금이 크게 감소되지 않았다는 점인데요. 이 AMPC라고 하는 보조금 같은 경우에는 이 태양광 부품을 생산할 때 그 부품 생산량에 따라서 보조금을 주는 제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미국 현지에서 조달을 해서 생산을 할 경우에는 대량의 보조금이 주어지고 그로 인해서 각 기업들의 생산 단가 측면에서 경쟁력이 크게 올라갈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 페이지를 봐주시면 FOC 관련된 규제가 더 강화가 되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공급망에 있어서 특정 국가들을 배제하는 그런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태양광에 있어서 현재 가장 경쟁력을 보유한 국가 같은 경우에는 중국인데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자국 내에 이런 생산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 이런 법안을 도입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026년부터 특정 국가에서 생산된 원자재 같은 경우를 활용했을 경우에는 보조금을 수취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만들어서 자국 내 태양광 산업이 더욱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줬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또한 중국산 제품들이 동남아 국가 등을 우회해서 미국으로 수입되는 그런 현상들을 막기 위해서 이 반덤핑 규제 그리고 상계 관세 등을 강력하게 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동남아로부터 수출되는 그러한 태양광 모듈 및 이제 기타 제품들에 대해서 큰 폭의 관세를 부과하였고, 이로 인해서 미국산 태양광 제품들이 중국산과 더 큰 가격 경쟁력을 보유할 수 있게 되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이제 태양광의 약점으로 흔히 우리가 간헐성을 얘기를 하죠. 사실 우리가 태양이라고 하는 걸 조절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보았을 때 이 간헐성이 가장 큰 문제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 간헐성이 사실 이 BESS와의 결합을 통해서 현재 상당 부분 해결된 상황입니다. 그럼 얼만큼 개선되었는지를 제가 좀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우측에 있는 차트를 봐주시면은 BESS와 이 태양광이 어떤 식으로 상호작용하는지를 보여드리는 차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태양광 같은 경우에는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제 낮 시간대에 최대치 발전을 하고 밤이 되면은 바로 이제 꺼지죠. 왜냐면은 태양광이 없기 때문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낮 시간대에 과잉 생산되었던 전력을 이 BESS가 약 30%가량 저장을 했다가 저녁 시간 피크 시간대에 방출하고 있는 모습을 이 차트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 캘리포니아 전력계통에서 하루에 벌어지고 있는 것을 제가 차트로 그린 것인데요. 이처럼 BESS가 지금 미국에서 활발하게 보급됨에 따라서 이제 태양광이 기존에 가지고 있던 문제, 즉 낮 시간대에만 발전이 가능하고 그리고 간헐적으로 발전을 하기 때문에 이 발전량을 조절할 수 없다라고 하는 문제들이 상당 부분 해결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BESS의 단가 역시 굉장히 지금 낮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BESS의 단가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는 이 BESS가 상당히 비싸서 활용하기가 어려웠다면은 지금 현재는 가격적인 측면에서 상당히 경쟁력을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58페이지를 봐주시면은 이제 미국 라스베가스의 BESS LCOE 변화 추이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2019년에 대비했을 때 이미 2024년에 거의 이제 80달러가량이 줄어든 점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이게 메가와트 시당 발전 단가가 지속적으로 감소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 이 BESS의 경쟁력이 더더욱 더 강화되고 있다는 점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리포트의 핵심 종목 4개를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왜 지금 현재 이 종목들인가를 짧게 정리해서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미국 내 공급망에 뿌리를 둔 태양광 value chain의 핵심 플레이어들 4 종목을 선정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First Solar입니다. First Solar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주요 모듈 업체 중에 본사와 핵심 생산시설을 미국에 보유한 유일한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중국산 실리콘 모듈과 비교했을 때 이 First Solar가 생산하는 이 카드뮴 telluride 기술을 기반으로 한 박막 모듈 같은 경우에는 아예 다른 기술이기 때문에 중국산들과 이제 공급망을 공유하지 않고요. 이로 인해서 방금 말씀드렸던 그 미국의 중국산 모듈에 대한 규제, 중국산 태양광 부품에 대한 규제에 있어서 비껴나갈 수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미국 내에서 약 25기가와트 규모의 생산 capa를 올해 말 보유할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고 할 경우에는 이 25기가와트 규모만큼 보조금을 수취할 수 있어서 그만큼 더 경쟁력을 가지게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는 Nextracker라고 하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tracker를 만드는 회사인데요. tracker가 뭔가 하면은 이 태양이라고 하는 것은 하루 종일 하늘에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동을 하죠. 근데 만약 태양광 패널도 이 태양의 움직임에 따라서 이동을 한다고 하면 더 많은 발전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태양광 패널을 움직일 수 있도록 하는 그 부품인 tracker를 만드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Nextracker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이 tracker 생산으로 1위를 기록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 전체 시장 점유율 같은 경우에는 약 25%입니다. 또한 하드웨어뿐만이 아니라 이 tracker와 연동되어 있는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해서 더더욱 고객들에게 더 강력하게 어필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요. 또한 미국 주요 이 발전 사업자들이 표준 플랫폼으로 채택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원래 과거에 이제 tracker 같은 경우에는 사실 미국 시장이 주도를 하는 그런 제품이었는데, 현재 중동 그리고 유럽 등지에서도 이 tracker가 활발하게 보급이 되고 있어서 앞으로 시장 점유율이 더욱 커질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ShoalsTechnologies 그룹이라고 하는 종목입니다. 이 ShoalsTechnologies 그룹이라고 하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태양광 모듈, 즉 저희가 생각하는 패널과 그리고 인버터를 연결해주는 그런 배전 설비를 만드는 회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에도 미국 시장 점유율 1위인 기업이고, 이 회사에서 판매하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의 발전 사업자들이 마찬가지로 표준 플랫폼으로 채택해서 사용하고 있는 그러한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최근 이 ShoalsTechnologies 그룹 같은 경우에는 BESS의 배전 설비 시장에도 진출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 진출을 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 BESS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현재 미국에서 빠르게 설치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보다 더 큰 시장으로 진출을 한다는 점에서 굉장히 앞으로의 성장성이 기대되는 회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드릴 기업은 Sunrun이라고 하는 기업입니다. Sunrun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그런 제조 기업들이 아닌 이제 미국의 주거용 태양광 1위 사업자인데요. 고객의 집에 무료로 태양광 발전 시설을 설치를 해주고, 그리고 그 설치한 태양광 발전 시설을 바탕으로 해서 고객으로 하여금 이제 고정된 요금으로서 전기를 구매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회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제 이 회사 같은 경우에도 이제 보조금을 수취하고 있기 때문에 영업이익 측면에서 굉장히 큰 이득을 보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최근에는 이 단순히 태양광 발전 시설을 설치해 주는 것이 아니라 그 ESS도 각 가정마다 별도로 지금 설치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그 회사의 수익성이 늘어나는 것뿐만이 아니라 각 고객의 집에 설치되어 있는 ESS를 활용을 해서 가상 발전소 사업까지 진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매우 큰 성장성을 보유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최근 순현금 흐름 측면에서 흑자 전환을 하여서 향후 이제 더 큰 성장성이 기대되는 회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미국 태양광 산업과 그리고 미국 전력시장의 현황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자료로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키움증권 리서치센터의 박기현 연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